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잼민이를 졸업하고 중2병을 향해 달리고 있는 대화중학교 몇 학년? 1학년 무슨 소? 최연소 참가자 문엄재입니다. 여러분, 저는 올 여름방학에 최고의 경험을 했습니다. 꿈에 그리고 또 그리던 제주도에 처음 다녀왔습니다. 와! 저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챙이 있는 모자와 선글라스를 끼고 연예인 포즈로 사진을 찍은 뒤 친구들에게도 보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에게 돌아온 답변은 뭐냐? 야, 등산객이냐? 라는 답변을 들었지만 저는 행복했습니다. 왜? 꿈에 그리던 제주도에 처음 다녀왔으니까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햇살 강한 여름 올레길 투어는 정말 제 인생 최고의 고난이었습니다. 온몸에서는 시궁창 냄새가 나고 운동화에서는 땀이 철벅거렸습니다. 집 나가면 개고생이란 말이 왜 맞는 말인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자기 전 누워 아, 내일도 죽음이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걷자 어제보다 덜 힘들었습니다. 세 번째 날은 아름다운 제주도 풍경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째, 경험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저는 힘든 올레길 투어를 통해 저를 성장시켰고 아빠를 이해하게 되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힘든 경험은 감사함을 배운다. 여행 내내 힘들고 불편함을 겪다 보니 지금까지 제가 누렸던 모든 것들에 엄청나게 감사했습니다. 특히 에어컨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번 여행을 하면서 청소년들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세상이 빨리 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잼버리대회에 관한 내용이 자주 들립니다. 저 또한 화가 났지만 한편으로는 잼버리대회에 참가한 형 누나들이 겪은 힘듦이 전부 다 나쁜 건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특별한 경험을 한 만큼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처럼 힘든 상황을 이겨낸 자신이 멋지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또한 힘든 상황을 이겨내며 함께한 잼버리 대원들 간의 우정은 더욱더 돈독해졌을 거라 믿습니다.
4년 후 저는 잼버리 대회에 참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저의 100세 인생의 소중한 한 페이지가 될 거라 믿습니다. 괴테 씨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땀이 철벅거리는 운동화를 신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모른다고 하겠습니다. 저 멋있죠? 여러분, 경험의 가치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고 들었습니다. 야, 크면 다 해! 라는 말도 있지만 청소년기의 다양한 경험은 몸도 마음도 건강한 자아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많이 소유하는 세상은 꼭 만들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경험하고 또 경험합시다. 이상으로 최연소, 최연소, 최연소 참가자 문엄재의 깨달음과 스토리 그리고 진심이 담긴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